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에 가장 소중한 게 뭐죠? 숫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숫자 가운데 가장 쓸모없는 것이 영이잖아요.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아닌데 어느 숫자 뒤에 나란히 놓이면 그것이 몇 개에 붙는가에 따라서 그 값어치가 열 배씩 뛰어 올라갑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많은 숫자보다 더 귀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관계다 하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You라고 하는 세 글자, Y O U, 이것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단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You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You라고 말할 수 있는 대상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늘 그 사람을 만날 때는 일대일로 만납니다. 그 한 사람만으로 내 마음을 꽉 채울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Y O U, You라고 말할 수 있는 대상이 있으면 많이 가지지 않아도 늘 든든하고 풍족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소중한 유를 어디에서 경험합니까? 가정에서 경험합니다. 가족 가운데 구성원이 여럿 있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소중합니다. 그 사람이 없어진다면 그 자리를 메꿀 수 있는 대체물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한 번은 어떤 서양 어머니가 하는 이야기를 라디오에서 들었습니다. 아들이 둘 있었습니다. 둘째가 산악 자전거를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이 졸였습니다. 위험한 스포츠인 줄 알았지만 아들이 좋아하는 일이라서 말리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아들을 잃었습니다. 육십 년이 넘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모든 것이 변했고 모든 것이 이전보다 훨씬 넉넉해졌습니다. 손주들도 여럿 생겼습니다. 다들 잘 자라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십이 넘은 어머니는 둘째의 빈자리를 여전히 가슴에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중한 이유는 바로 이 사람들, 우리 주변에 이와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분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소중한 사람이 되는 이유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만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 한 사람을 향해서 you라고 불러주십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없으면 하나님께는 우리를 대신할 어떤 것도 없습니다. 세 가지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처럼 소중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손으로 직접 빚은 그런 작품들이기 때문에 소중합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정성이 들어있고 하나님을 닮은 형상이 있습니다. 둘째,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치루신 희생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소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까지 너무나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희생입니다. 오버나이트 딜리버리가 너무나 익숙한 요즘 기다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다들 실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온라인으로 물건을 골랐습니다. 온라인으로 물건을 골랐는데 결제하려고 보니까 배달에 두 주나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두 주 걸리는 물건 그대로 클릭할 사람 많지 않을 것입니다. 에이 하면서 그 사이트를 접고 당장 오늘이라도 발송할 수 있는 곳을 찾아 나섭니다. 그런데 아무리 뒤져봐도 그곳밖에는 다른 곳이 없습니다. 하는 수 없죠. 기다려야죠. 그 물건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크면 클수록 하루에도 몇 번씩 트래킹을 확인하면서 기다립니다. 기다림이 간절할수록 소중함이 더해 갑니다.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냥 넉넉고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의 생명을 우리를 대신해서 내어놓으셨습니다. 더 큰 희생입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에게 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셋째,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소중합니다. 벤허 영화를 보면 벤허가 어릴 때 친구 메살리의 미움으로 노예가 되지 않습니까? 갤리선에서 노를 저으며 고된 생활을 합니다. 전쟁 중에 부상을 입고 물에 빠진 아리우스 사령관의 목숨을 건져줍니다. 사령관은 생명의 은인인 벤허를 노예 신분에서 풀어줍니다. 자신의 상속자, 양자로 지정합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된 줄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로마로 돌아와서 개선 행전을 할 때 아리우스 사령관은 벤허를 자기 옆에 마차에 태웁니다. 흰색 토가를 입힙니다. 흰색 말이 끄는 흰색 마차에 자신과 나란히 서게 합니다. 선주에서 개선 행진을 이끌게 합니다. 온 로마 사람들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이어갈 상속자라는 사실을 공포합니다. 상속자는 이처럼 소중합니다. 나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천국 상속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귀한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가, 얼마나 높은 지위에 있는가, 얼마나 많은 학식을 배웠는가, 얼마나 많은 인맥을 쌓아놓았는가, 이런 많은 숫자로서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숫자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 하나님의 귀한 딸입니다. 그래서 귀중합니다. 하나님 앞에 귀하고 소중한 사람들로서 언제나 감사하며 언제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